Next.js 개념은 아셨으니까 이제 프로젝트를 한번 해볼게요. npx라는 명령어를 통해 가지고 프로젝트를 생성할 건데, next ts saga 이제 프로젝트 이름이 좀 길어요, 그죠? 뭐 줄여도 상관없어 테스트 1이라고 하셔도 돼요. 네, 저는 이거 그대로 갈게요. 7자만 제거하고 저 이렇게 적을게요. 나중에 수정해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복사를 하셔가지고, 자, cmd 창 터미널을 열어주시고, 저 같은 경우는 그 폴더를 어디다가 생성할 거냐면은 dev라는 폴더에 dev vscode라는 폴더가 있었어가지고 거기다가 만들게요. 자, 여러분도 방이동 하셔갖고, 자, 제 차 질문하지 말고 한번 해보시죠. 자, 일단, 자, 여기서
근데 왜 짝대기가 이게 아니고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왜 이렇게?
자, 일단 계속 진행할게요. 이게 별 의미 없는 <laughs> 질문이어서, 예. 자, 그 뭐 이렇든 저렇든, 예, 방 구분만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자, 여기서 customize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선택해가지고 뭐 하나하나 뭐 질문에 대해서 답하는 걸로 할게요. 세 번째 카테고리 있습니까? 자, 여러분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customize 하겠습니다. 우리가 설정해갖고 할게요. 자, 선택하셨으면 엔터 치시고요. 자, 여기서 TypeScript 하겠냐? Yes, 맞습니다. Yes입니다. ESLint라는 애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예쁘게 만드는, 줄 예쁘게 하는 거거든요. 얘 쓸 겁니다. React 컴파일러가 no라고 돼 있죠. No 선택해 주세요, 그냥. Tailwind CSS를 사용하겠냐? 이거는 이제 뭐 yes 해도 되고 no 해도 되고, 이거는 현업에서 이 Tailwind CSS를 쓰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는데 yes 쓰면 좀 굉장히 CSS 문장 자체가 길어진대요. 뭐 하여튼 뭐 yes라고 돼 있으니까 그냥 기본값 갈게요. 자, src 디렉토리를 만들 겁니다. Yes입니다. 자, 그 다음에 app router. 자, 이거 반드시 사용할 거죠. 이건 반드시 사용할 route 기능을 사용할 겁니다.
Turboback이라는 얘가 있는데 얘는 no 할 겁니다. 이거는 그냥 그 개발할 때만 쓰는 거지 현업에서는 그렇게 추천하는 편은 아니더라고요. 얘에 대해서 궁금하면 나중에 찾아보시고. 자, 그 다음에 alias 안 쓸 겁니다. 그래서 no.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웬만하면 다 기본값으로 갖고, 네, 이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이제 만드셨으니까 VS Code 열게요. 자, VS Code 여셔가지고, 자, 파일, open folder. 자, 집중을 해줍니다. 빨리 좀 따라 해주셔야 돼요. 여기서 본인이 만든 거 있죠? 그걸 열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DV에 VS Code에 next ts saga로 만들어서 저 이거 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라이브러리 설치를 해야 되거든요. 이 명령어 그냥 그대로 갖다 붙이면 됩니다. 복사해가지고. 자, 터미널 창을 여시고요. 쭉 당겨 올리면 되죠. 자, 여기서 그냥 붙여넣기 해서 만들고. 자, 이제 다 그 설치가 되셨으면요. 같이 한번 볼게요. Next.js 라이브러리는 우리가 아는 대로 toolkit은 좀 더 쉽게 사용하는 거고, Redux는 알고 있는 거고, Saga 알죠? Axios까지 설치가 됐어요. 자, 이제 폴더 구조 한번 살펴보시면은 우리 그 폴더 한번 보실까요? src 한번 열어보시죠. src에 뭐만 기본적으로 그 만들어져 있나요? 앱이라는 폴더밖에 없죠. 나머지 components나 feature라는 폴더가 없어요. Store도 없고, 그죠? 그래서 우리 지금 만드셔야 되거든요. Components, features, store를 만들어 주세요. 자, 만들게요. Components부터 만들겠습니다. src 선택을 하셔갖고 src가 선택돼야 됩니다. 잘 선택하십시오. 아니면 앱이 선택이 돼요. 자꾸만. 선택하셔가지고 features 하나 만드시고 src에 또 폴더를 자, store 만드시고 빨리 만드세요. 아까 그거 화면 보고 만드시면 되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features, components, 그 다음에 store 이렇게 세 개 만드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폴더 4개 만드셨고요. 그러니까 이제 폴더가 4개고 앱은 원래 만들어져 있었고, 자, 여기서 순서대로 진행하겠습니다. layout tsx라는 파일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 그대로 카피하셔가지고 파일명 오타나면 안 되니까 앱 밑에 만들어 주세요. 파일.
원래
예, 만들어져 있는 거는 만들면 안 되죠. 예, 만들어져 있는 건 만들면 안 됩니다. 그래서 보겠습니다. 레이아웃 TSX는 있고 페이지도 있습니다. 맞죠? users라는 폴더 없으니까 폴더 만들어 줍니다. M 밑에 폴더 하나 만들게요. users 폴더 하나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providers TSX는 없으니까 만드셔야 되겠죠. root saga도 없습니다. 그래서 앱에다가 파일 만들어 주세요. 뭐 제가 이렇게 말하지 않아도 알아서 만드십시오. 아시겠죠? 이거 만드는 걸 한다는 건 좀 웃기긴 해요. 이게 앱에다가 이렇게 파일을 만드시고, 자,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시간 드릴 테니까 요 구조 보고 쫙 만드십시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거 Next.js는 그냥 React입니다. React. 별로 어려운 것도 없고 그냥 똑같거든요. 일단은 그 yarn development라는 요 명령어 가지고 실행하셨을 때에 요 URL이 나오고 링크 거시면은 3000 포트가 열려요. 그죠? 그래서 실행했을 때에 어떤 결과 나오냐면은 자, 이런 결과 나옵니다. 요 페이지. 그리고 사용자 목록 눌러서 사용자 불러오기 했을 때에 이제 요런 결과가 나오죠. 자, 그러면은 일단 여러분 여기 봐주세요. 여기 첫 화면이죠. 이 첫 화면. 이 첫 화면이 누구냐면 왼쪽 편에 소스 코드 봐주세요. Next.js는 routing을 자동 처리해줘요. Routing 기술이 어떤 건지는 잘 아실 거고, 여기 지금 내가 localhost라고 했을 때에 왼쪽 편에 보면 layout.tsx 보이나요? 레이아웃. 이게 첫 페이지예요. 레이아웃. 레이아웃 자동으로 요 페이지가 호출이 돼요. Next.js의 구조만 아시면 돼요. 요 레이아웃은 우리가 만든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있었던 파일이고요. 레이아웃부터 읽어드려요. 자, 그럼 레이아웃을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providers라고 돼 있죠. Providers. 예, providers라는 거가 여기 만들어져 있습니다. 제가 소스를 드렸고요. ./providers라고 돼 있죠. 한번 열어봐요. 자, 여시면은 여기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provider가 있어요. 그죠? 예, provider가 있네. Provider. 그래서 provider가 뭐 하는 애입니까? Redux 저장소 알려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provider에 보니까 store가 있네. Store가. 그래서 이 store는 지금 어디라고 되어 있죠? 예, 점 슬래시 여기 보시면은 예, store 밑에 store.tsx라고 있어요. 그죠? 여기 이제 골뱅이 없애고, 자, 이 부분 없애보세요. 골뱅이가 있어서 혹시 모를 수도 있으니까 없애요. 골뱅이 없애요. 그 줄. 다시 import 한번 해보세요.
자, import. Import 하니까 골뱅이로 나오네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지금 얘가 providers tsx가 어디 있었냐면은 app 밑에 있죠. App. App 밑에 있으니까 어떻게 찾아가셔도 되겠습니까? 점점 슬래시 store에 store.ts 이렇게 찾아가도 되잖아요. 그죠? 혹시 모르실까봐 얘기해 드린 겁니다. 됐습니까? 요렇게 찾아가는 거에 익숙하잖아요. 우리는. 별칭은 잘 모르잖아요. 골뱅이. 내부적으로 그 골뱅이에 대해서 별칭이 붙어 있었는가 봅니다. 그래서 별칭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이 경로는 모르시나요? 아시죠? 이 경로 모르세요? 점점 슬래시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 있습니까 혹시? 점점 슬래시를 모르시는 분. 상위 폴더인데 그거 모르시는 분은 아마 없을 거라 생각하고 넘어가도 괜찮겠죠? 자, 여기 store가 세팅되어 있고요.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여러분 봐봐요. 다시 할게요. layout tsx가 첫 페이지예요. 그죠? 그래서 providers라는 걸 보셨고요, 아까. 자, 그런데 여러분 layout.tsx를 보시기 전에 page.tsx도 봐야 돼요. 이거 함께 동작해요. 함께 동작을 해요. 그래서 page.tsx를 봐주세요. 요게 홈이라고 되어 있죠. 홈. 그죠? 얘가 바로 슬래시에 슬래시. 여기 보십시오. 요 아까 첫 화면에서, 첫 화면입니다. 이거. 첫 화면의 요 끝에 사실은 슬래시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슬래시 생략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슬래시는 누굴 말하냐? app 밑에 있는 page.tsx입니다. 자동입니다. 기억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왼쪽 편에 users 밑에 page.tsx라고 있죠? 이거 어떻게 부르면 되냐면은 users라는 것만 하시면 자동으로 users 밑에 있는 page.tsx가 동작을 합니다. 이 경로는 정해져 있습니다. 다시 얘기할게요. 그냥 아무것도 입력하지 않았을 때는 슬래시인데 얘는 누구랑 매치된다? app 밑에 있는 page.tsx랑 매치가 돼요. 이건 next.js가 원래 자동으로 routing을 해주기 때문이에요. 원래 우리 routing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됐죠? 우리가 세팅했었죠? 기억이 안 나는가 보네요. 우리가 세팅했었죠? 라는 말을 하니까 표정들이 뭐 언제 배웠는데 라는 표정이니까 제가 할 말이 없네요. React에서 routing 기술을 배웠는데 일단 back 해보세요. 여기 React 가보시고요. React 가주세요. React에서 routing이라는 게 있어서 routing 찾아볼게요. 제가 찾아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우리가 이제 공부했던 routing 기술에 대해서 React 시간에 2번 페이지에 18번이라 해가지고 routing 있죠? 이거 열어주세요. 이 routing을 이미 배웠었고요. Routing이란 화면을 새로 고침하지 않고도 URL 경로에 다른 component를 보여주는 기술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자, 이 부분입니다, 여러분. 자, 여기 보시면은 navigate link라는 게 있었고 to가 있었단 말이에요. to, to. 그죠? to에 그냥 슬래시 to의 user라는 게 있는데 맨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route라는 태그가 있어요. 여기서 만약에 슬래시라고 돼 있으면은 홈을 보여주세요. 슬래시 user라고 돼 있으면 user list를 보여주세요. 슬래시 member면은 뭐 보여주세요 없죠. 이렇게 또 세팅을 해야 돼요. 그때 안 했었어요. 그래서 문제를 냈었고 이거를 우리는 직접 개발자가 입력을 했어야 했습니다. 근데 Next.js는 어떻게 한다? Next.js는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 어디에다가 아예 앱이라는 폴더 밑에 있는 이 폴더명이 뭐가 된다? Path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 보시면요. 어떻게? 자, 다시 한 번 더 얘기하겠습니다. 그냥 슬래시라고 했을 땐 누구다? 자, 왼쪽 편에 page.tsx입니다. 페이지입니다. 근데 내가 여기다가 슬래시 users라고 하면 누구다? 아, users 폴더 밑에 있는 page.tsx입니다. 그 component가 보여져요. 자, 그러면 문제 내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 냅니다. 여기에 제가 멤버 엔터 치면 당연히 안 나오겠죠? 그런 페이지 없어서 404 맞죠? 자, 이렇게 했을 때에 본인 이름 나오게 해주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보겠습니다. 앱 폴더 밑에다가 폴더를 하나 만들어야 되죠. 멤버라고 하나 만들고 그리고 여기 밑에다가 page.tsx TypeScript니까요. RSC 뭐 이건 다 아는 거고 여기에다가 김자바 이렇게 하겠습니다. 김자바. 얘는 없앨게요. 필요 없는 것들 뭐 필요 없으니까 뭐 없애고 저장. 근데 이렇게 했더니 오류가 발생을 하나요? 아, 이거 좀 이상하다. 네, 사라졌네요. 저 오류가 날 게 없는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즉각 실행할게요. 여러분 있죠? 내가 이거를 즉각 실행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다? Build 안 해도 되는 이유는 내가 yarn dev라는 명령어를 쳤기 때문이에요. 원래는 yarn build 해서 yarn start 해야 돼요. 원래. 귀찮죠? 그래서 yarn dev 이렇게 했는데 아까 그 build라는 단어에 대해서 좀 모르시면 안 돼서 제가 언급을 했던 겁니다. 우린 개발자 입장이니까 yarn dev 자꾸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재차 실행하지 않고 바로 해보니까 어떻게 됐다고요?
이게 <laughs> 왜 오류가 또 나는지. Export 안 됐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잠시만요. 이게 정말 웃기는 <laughs> 짬뽕 같은 일인데 잠시만요. 자, 여러분, 그래서 저도 당황했어요. DEV로 하다가 아, 이게 왜 이러지 하면서 당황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죄송할 건 아니고 이게 좀 반영하는 게 늦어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여러분, Next.js는 아무 상관없이 이 URL 밑에 있는 이게 폴더명이고요. 거기 밑에 있는 page.tsx는 이름이 딱 정해져 있어요. 페이지라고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 component의 이름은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네, 즉각 즉각 반영이 좀 조금 느리네요. 자꾸 좀 그러네요. 네. 자, 그럼 이제 일단 동작 원리를 우리가 아셨고요. 그럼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Next.js는 그냥 딴 게 없고 자동으로 routing을 해준다는 게 그게 장점입니다. 이 외에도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런 routing을 우리가 일일이 하면 얼마나 귀찮았겠습니까? Navigator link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얼마나 귀찮았겠어요. 자동으로 처리를 해줍니다. 자, 그래서 왼쪽 편에 보시면은 layout.tsx에다가 뭘 해준다? 바로 Redux 저장소를 입력하게 돼 있다는 걸 기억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providers라는 요거 providers를 한번 열어봐 주세요. 자, 일단은 여러분, 근데 여기서 공부를 하다 보면은 나한테 질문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 발생해서 미리 얘기할게요. 왜 providers.tsx를 따로 뺐을까에 대해서. 그러니까 원래 여러분 저기 뭐지 그 tsx가 붙는 애들 있죠. 여기 붙는 애들이 있잖아요. 이게 붙는 게 있고 ts가 붙는 게 있고. 그러니까 이제 학생들이 저한테 질문을 안 해서 혹시 이런 거 궁금해 본 적은 없습니까? 어쩔 때 X를 붙이고 어쩔 때는 X를 빼고 여기에 대해서 그렇게 그닥 궁금해하진 않으셨네요. 궁금합니까? 알면 됐고 알면은 그냥 내가 설명 안 하고 그죠? 아는데 왜 설명해요? 아니 어떤 거는 TS고 어떤 거는 TSX네요. 이거 궁금합니까?
X가 HTML하고 TypeScript 합친 거 아니야?
맞아요. 그래서 구분 정확하게 됐습니까? 그걸 아는 학생은 아는 거고 모르는 학생이 있을까봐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맞네 이러면서 이제야 그걸 발견했어는 아니죠. 아, 예전부터 궁금해했어야 되는데. 자, 일단 TS를 열어보시면은 HTML 소스 코드가 전혀 없잖아요.
HTML이 없잖아. 꺽쇠 같은 거, 태그 같은 거. 그 순전히 JavaScript logic이에요. 맞죠? 이런 거는 TS예요. 근데 TSX를 열어보세요. 보시면 태그가 있잖아, 태그. XML. 그죠? XML이 그 어떤 의미인지 아시잖아요. 그죠? 이건 이제 첫 시간에 했었어요, 사실은. 이런 태그들이 있는 문장들은 X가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제 요 provider가 뭐 하는 엔지는 다 아시는 거고, 이게 뭘 제공해 주죠? Redux 저장소 경로. Redux. Redux는 다 아시는 거죠? 네, 이게 세팅되어 있고요. 그래서 처음에 어떻게 분석을 하셔야 되냐면은 레이아웃으로 분석하셔야 돼요. 레이아웃. 레이아웃에 대해서 전체적인 이제 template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전체적인 관리해주는 거. 얘가 그러니까 첫 페이지예요. 그죠? 페이지 하나짜리는 HTML body 들어가 있잖아요. 여기 안에 children이라고 돼 있다면은 누가 들어오겠다는 소리입니까? 여기 안에. 여기 안에 들어오는 건 결국은 page.tsx가 들어간다는 소리죠. 자, 여러분 다시요. 다시요. 여러분 layout.tsx에 보시면 children이라고 돼 있잖아요. 맞죠? 자식 태그가 누구냐? 자식이 누구냐? 자식 component. 아, 여기서 말하는 Next.js에서 말하는 자식 그 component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왼쪽 편에 어떻게 이루어져 있냐면은 layout.tsx라고 돼 있는 이곳에 children이라고 돼 있잖아요. Children. 이 children component는 누구냐? 이 children component에 대해서 얘기할게. 자, 얘는 누구냐면 우리가 URL에서 이렇게 요청했단 말이죠. 자, 이렇게 요청할 때랑 그 다음에 요청을 지금 세 번 할 거거든요. 이렇게 요청할 때랑 그 다음에 users라고 요청할 때 users 됐나요? 이렇게 요청하면요. 바로 layout.tsx children에 자, 슬래시라고 했을 때 누가 들어갑니까? 어떤 component 들어가요? Component 이름 말씀해 주세요. 누구다? page.tsx. 얘는요. users 밑에 page.tsx. 얘는요. 멤버 밑에 page.tsx들이 layout children으로 각각 들어갑니다. 사용자의 URL이 이렇게 요청이 왔을 때에 layout.tsx에 보시면은 여기에 보면 여기 providers가 Redux 저장소잖아요. Redux 적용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바로 이 부분에 URL이 이렇게 요청이 왔을 때는 레이아웃의 body 안에 어떤 component를 page tsx를 집어넣고요. 그래야 Redux가 적용이 되죠. 그래야 Redux를 <laughs> 사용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어? 그 다음에 users라고 했을 때는 users 밑에 page.tsx가 children에 들어가고요.
멤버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아니, 지금 providers가 누군지 알잖아. Redux 저장소야. Redux 사용해야 될 거 아니야. 각각의 component 안에서. 예? 그래서 Next.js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더라 이거예요. Children이라고 해갖고 이렇게 넣어놨더라 이거야. 그래야 적용되죠. Redux를. Redux 사용하려면 이렇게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routing이 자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게 Next.js예요. Next.js는 여러분 라이브러리일까요? Framework일까요? Framework의 framework. Framework와 라이브러리의 차이점은 아시겠죠? Framework는 어떤 틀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거. 구조가 딱 정해져 있고 우리가 그 구조 속에서 어떻게 그걸 변형하거나 할 필요도 전혀 없고 이미 약속이 돼 있어요. 이런 구조다라는 거 외워야 돼 그냥. 그게 framework예요. 그 틀 안에 있는 거. 그래서 그 Next.js는 시작 출발점이 layout.tsx로 정해져 있고요. 그 다음에 layout.tsx에 여기 children에 들어오는 것들은 각각의 URL들. 방금 제가 설명했습니다. 자, 그냥 슬래시로 들어왔을 때는 main page입니다. 이게 홈이죠, home. page.tsx 자동입니다. 얘가 들어가고요. 그래서 이게 첫 화면으로 뜬 거고요. 맞죠? 그 다음에 사용자 목록 가기, 보러 가기에서 링크 걸어놨잖아요. 슬래시 users라고 하면 누군데? 당연히 users 밑에 있는 page.tsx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얘가 나오는 거고요. 근데 얘네들 전부 다 Redux를 사용해야 되니까 layout.tsx에다가 뭘 넣어놨다? Provider를 넣어 놓은 거죠. Providers를. 그죠? 네. 그래서 providers는 여기에 있었고요. 얘가 왜 X가 붙었나요? 라고 물어본다면 여기에 태그가 있고요. 태그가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얘는 JavaScript 순수 로직이 아니기 때문에 X가 붙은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page.tsx 열어봐 주세요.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 users 밑에 page.tsx가 보인다, 그죠? 여기 가보니까 user list가 누구냐면은 바로 누구다? 예, user list는 component로 땡겨왔네요. 맞죠? Component 밑에 user list입니다. userlist.tsx로 갑니다. 여기 가보시면은 뭐 제가 설명할 건 없습니다. 사실은 네, 설명할 건 없어요. useSelect 다 아는 거잖아요. 아, 이게 또 좀 쉬어야 된다, 그죠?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